안녕하십니까, Maydartagnan입니다. 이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라이트는 요새 많이 쓰는 건데요. 어퓨쳐에서 나온 건데요. 어퓨쳐에서 나온 <clears throat> 전구입니다. 전구. 전기로 써도 되고 전기가 없을 때도 요거는 켜져요. DC 모드 가운데 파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켜지거든요. 켜지고 요걸로 dimmer를 내리고 이걸 dimmer 내리고 올리고 dimmer 올리고 dimmer 내리고, 그리고 요게 지금 3200인데 한 번 더 누르면 5600, 6000, 6500, 2900. 이거 지금 색깔이 표현이 안 되는데 이게 수동으로 이렇게 됩니다. DC로 전기가 없는 곳에서도 소켓에서 꽂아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AC 모드를 바꾸려면 요 세 버튼을 한 번에 같이 딱 누르면 이렇게 녹색으로 바뀌거든요. 그럼 이거는 이제 켜도 이렇게 파워 버튼을 눌러도 켜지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AC 모드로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AC 전기에 연결된 소켓에다 꽂으면은 그대로 켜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DC 모드로 전기 없는 모드로 쓰려면 다시 세 개를 같이 딱 누르면은 다시 녹색으로 또 변하거든요. 요거는 이제 DC 모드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 파워 버튼을 꼭 누르고 있으면 DC 모드로 된 겁니다. DC 모드로. 네. 그리고 이거는 똑같이 어퓨처 어플 거기서 더 다양하게 뭐 색깔도 다 바뀌고요. 색깔도 바뀌고 뭐 효과도 있고 엄청 유용하게 지금 쓰이고 있습니다. 다시 요거는 충전 팩이고요. 여기다 놓으면 충전이 돼요. 충전이 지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